형 오늘 현장 어디야 근데?
아, 오늘은 평택이야. 여기 AS를 우리가 하러 가야 돼. 근데 가기 전에 진짜 중요한 데 있거든. 진짜 여기 안 들리면 안 돼.
와. 이렇게 작업자의 메인으로 싹 보는 거야?
또 어디? 원래 공사는 마무리가 제일 중요해.
마무리?
쓱싹 하고 칠을 펴줘.
이 현장 끝난 거야 근데 이제?
이 현장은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 정도만 손 봐줘도 될 것 같아.
형 근데 여기 잘생긴 사람 누구야 이거?
나? 이런 거 찍지 말라고.
아,
아, 진영아 이거 좀 잡아줘.
잠겨 있는데요?
먼저 가도 돼? <laughs> 운전할 때 이런 걸 조심해야 돼. 브레이크 봐 이거. 저는 운전이랑 잘 맞아.
운전을.
체질이야. 그리고 또 운전병 출신입니다.
형 근데 여기가 현장이야 이제?
현장은 아니고.
나 이렇게 보니까 머리 짧아 보이지 않아?
아니, 이렇게 보니까 되게 늙어 보인다.
여기야?
따라란다 따라란다.
야, 이게 다 형이 한 거야?
혼자 한 건 아니고 이제 같이 일하시는 삼촌이랑 진영이도 그때 여기 같이 들어왔거든. 면이 잘 나왔나 안 나왔나 습관처럼 이렇게 만지게 되더라고. 괜히 한번 쳐다보고. 여기 있다. 여기에요? 여기입니다. 이거는 저번에 두고 간 칠.
그 AS용 페인트 그런 건가 이게?
아, 그렇지. 정확해. Exactly.
손 볼 게 별로 없네. 누가 칠했는지. 참.
형, 원래 일 누워서 할 때도 있는 거야?
어? 쉬엄쉬엄 해야지. 근데 이게 각도가 최상의 각도야.
<laughs> 이게 나름 효율적인 각도였구나.
눈높이가 맞잖아, 이렇게. 벽이랑 나랑.
쌍둥이 같은데 이름 뭐야 걔네들은?
얘는 이런 없고 일단 색깔부터 다르잖아. 아, 이게, 아, 이건 6번.
이거 9살이야? 9에서.
이렇게 6번.
아 6번이구나.
끝. 도착을 했습니다.
아무것도 안 보여.
Love is open door. 아, 그림 my hometown. 이게 또 찍는 거야?
당연한 거 아니야? 형, 남대문 열렸어. 되게 아저씨 같다.
아직 24살 꽃다운 나이인데?
영상 끝까지 봐준 구독자들에게 한마디. 형 일상 함께 해준 구독자예요.
별거 없지만 봐줬으니까 우선 감사의 인사 드리면서.
고생했어.